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십삼 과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예루살렘 성이에요. 웅성웅성 와글와글와글와글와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사람들이 왜 모여 있을까요? 예수님을 보려고요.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였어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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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예수님을 본 사람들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기뻐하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왕인가 봐. 사람들은 기뻐하며 자기 겉옷을 길에 깔았어요. 예수님을 환영하는 길을 만들었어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신 왕이여 어서 오시옵소서. 만세! 만세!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찬양했어요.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의 손에 종려나무 가지가 들려 있어요. 호산나 평화의 왕 예수님 만세! 만세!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 예수님 만세! 만세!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에게 감사하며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요. 준비물은 공과책과 풀이에요. 우리 친구들 공과책 다 뜯어놓을 수 있죠? 오늘은 어, 종려나무 가지 만들기예요. 자, 우리 뜯어놓고 여기 보면 접는 선이 있어요. 접는 선 다 뒤로 접으면 돼요. 선생님 미리 접어뒀는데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다 여기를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풀칠하면 돼요. 번호에 맞춰서 풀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일 번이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친구들 풀칠이라고 돼 있는 곳과 일 번 붙였지요? 그런 다음에 이 속에 뭘 넣어야 돼요. 집에 있는 콩이나 쌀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걸 넣어서 마라카스를 완성해 볼 거예요. 선생님은 콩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런 소리가 나요. 우리 이렇게 풀칠해서 마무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선생님 붙여봤어요. 이렇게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찬양을 하면서 흔들어 보는 거예요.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해요. 자, 쌀도 넣어도 되고 뭐 다른 곡물을 넣어도 훌륭한 마라카스가 완성될 거예요. 친구들 말씀도 잘 듣고 종려나무 마라카스도 잘 완성하였나요? 그걸 흔들면서 같이 찬양도 하면 좋겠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우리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환영할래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